본 적 있어요, 없는 거?
거기 어, 진짜 착하게 얘기하네요. 진짜 가증스러워.
오늘 왜 늦었어요?
항상 출퇴근 시간이라서
미리 나오면 돼요.
맨날
미리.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러면은 6시 반 촬영인데 5시 반부터 준비를 해서 오면 6시부터 저 뭐예요?
맨날 늦어요.
나 5시 반에 오는데.
그 왜 늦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지각 안 해요. 맞죠?
지각했던데, 오늘.
오늘 처음 했잖아요.
그래서 몇 시에 왔죠?
6시 40 몇 분인가?
아!
저는 그래도
왜 늦었어? 왜 늦었어?
얘가 늦었어요.
증명을 하자면은
저희 촬영 시간 6시 반인데 피디님이 급박하게 6시 반까지 와라.
근데 전 늦는다고 얘기했는데 여기는 뭐 얘기도 안 하고 같이 늦었던
One plus one 그거라고 해서 이게 한 명이 늦으면 어쩔 수 없이 늦을 수밖에 없다 라고 변명을 하려 했지만 죄송합니다.
한림대학교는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통합정보 시스템이나 아니면 그냥 한림대학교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면은 수강 신청 기간에는 떠 있습니다. 핸드폰은 어플이 있어야 되죠?
그쵸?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한림대 어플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수강 신청 어플이 따로 있어요. 학번을 로그인하면 이렇게 뜹니다.
네.
27일부터 29일까지 한림대는 사전 수강 신청 기간이라 해서 이렇게 장바구니에 들어가면 강의를 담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 누르시면 수강 신청이 됩니다.
강대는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나요?
핸드폰으로 들어갈 수 있고 컴퓨터로 들어갈 수 있죠.
핸드폰도 되고
이번에 뭐 핸드폰 앱이 바뀌었잖아요. 수강 신청 클릭해가지고 신청하기 누르면 그 웹사이트로 들어가더라고요.
살짝 꿀팁인데 그 어플이 좀 느려서
컴퓨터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시간표 잘 짜는 팁 같은 것도 따로 있을까요?
에브리 거기에서 수강평 이제 3.5 이상 담고 조율을 해요.
밥 먹는 시간 좀 한 시간이라도 끼우는 게 좋아요. 특히 그리고 건물 사이 간격. 정문에서 동문까지 진짜 택시 타야 돼요.
요즘 지쿠터 생겼네.
아 지쿠터가 혹시 없는 없을 수도 있잖아.
어. 싱싱이 아 본 적 있어요 없는 거?
거기
저는 plan A, plan B를 따로 해가지고 이걸 망하면 바로 이걸로 간다.
보통 저는 금공강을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월화 많이 빡세게 하고 수목 점점 적어지면서 금요일 날 편해지는 통학이기 때문에 아침 수업은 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차피 춘천에서 하잖아요.
춘천에서 통학하시는 분들은 진짜 엉엉 우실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다 춘천 사면 한림대 강대 통학하기 편하겠네 하시지만 아닙니다. 진짜 춘천에서 통학하기가 은근 힘들다.
수강 신청 실패해 본 적 있으신가요?
완전 전 망한 망했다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 저는 올클이었어가지고 좀 재수없네.
재수 없네요 진짜로.
진짜 재수없다.
어, 좀
있습니다.
지금 3학기가 다 실패했어요.
꼭 듣고 싶었던 수업 수강 신청 실패했을 때 대처법이 있을까요?
간혹 가다가 못 담았는데 그날 밤에 열려 있는 거야.
음.
다음 날에 방클 해가지고 담은 기억이 있어요.
존버라고 하죠. 존중하며 버티기. <laughs> 그, 그거를 하시면 돼요.
네.
왜냐면 어차피 학년별로 하기 때문에 그 전체 수강 신청 날에는 자리가 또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멘탈을 딱 강하게 붙잡고 존버를 하시면 꿀교양과 좋은 전공을 들으실 수 있어요. 강제 휴학해야겠는데 딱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운동이 한 개가 딱 난 거예요.
어, 예.
기적처럼.
수강 신청도 변경 기간이 또 있잖아요. 그리고 그때 자기랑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쫄보를 안 해봤지만 이렇게 빌넛을 하면 알아주시는 <laughs> 교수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 나도 약간 패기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교수님께 듣고 싶습니다.
네.
오늘 수강 신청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다들 재밌으셨나요?
네, 어, 눈물이 앞을 가려서
재밌었나요? 어, 저는 수강 신청을 성공하면은 와 성공했다 이런 기쁨보다는 아 이제 시작이다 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아, 개강이다. 그쵸.
수강 신청은 사실 실패해보고 그 다음에 아 맞다!
안 해봤죠. 월클했다. 하고 하지 않았다는 건.
수강 신청 꿀팁 하나 생각났다. 클릭하고 신청되었습니다 떠요. 그럼 그때 엔터 누르면 그거 엔터 사라져요.
아 진짜?
네.
왜 혼자 알고 있었어.
아니 지금 알려주잖아요.
와 진짜 말했다.
아니 아니 기억났 지금 기억났다고.
아니 지금
<laughs> 진짜 착하게 얘기하네요. 진짜 가증스러워. 아니 어떤 거?
하나 남았는데.
몰라?
뭐야? 뭐가 남았지?
엔, 엔딩 요정 빨리 해야 돼.
아, 무슨 소리야 안 해. 안 해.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안녕.
좋아요. 안녕.